한 번쯤은 누구나 경험을 하실 거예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렵습니다. 안 돼요. 어떡하지? 바뀌실 수 있고요. 가장 빠르고 효과적으로 확실한 치료가 아닐까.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oh-pride 오가나입니다. 아, 가운을 안 입고 왔네. 가운이 아쉽네. <clears throat> 어떡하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프라이드 오가나입니다. 오늘은 피부 이야기를 좀 들려드릴 거예요. 오늘 제가 가운을 못 챙겨왔어요. 스튜디오라서 이해해 주시고요. 가운 이렇게 입혀주세요. 그 중에 이제 제가 좀 좋아하는 것들이 몇 개 있어요. 리프팅, 기미 잡티, 색소 병변들이 있는데 오늘의 주제는 이 두 가지가 아니라 바로 여드름입니다. 상단에 링크 이렇게 보시면은 여드름 끝내는 법, 여드름 졸업하기, 여드름 뽀기기 뭐 이런 것도 했었고 하는데 오늘은 여드름 흉터를 주제로 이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피부 이야기 댓글을 다 달아주시고 평상시에 메일이나 뭐 이런 걸로 질문을 주시는데 사실 평상시에 이게 늘 생활화되다 보니까 이걸 내가 영상으로 찍어야 되나? 이런 느낌이라서 사실 피부 영상이 저희 오프라이드 채널에 많진 않는데 워낙 댓글이나 질문이 많이 달려서 오늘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여드름 흉터는 여드름 때문에 발생하는 흉터죠. 여드름 이렇게 피부 속을 이렇게 보면은 털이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 피부 속에 이제 털의 뿌리, 모낭이 있습니다. 모낭이 있고 털 줄기에 이렇게 피지샘들이 이렇게 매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여드름이 나는 여러 가지 원인과 이런 기전들이 있지만 이 털 주변, 피지샘과 털 주변에서 일어나는 변화 때문에 이제 여드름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피지가 분비량이 늘어나고 여드름균이 들어오고 염증이 생기면서 이제 여드름이 발생하고 화농성 여드름이라고 하죠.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부풀어 올라서 뭔가 만지면 좀 아프고 노랗게 끝이 매달려 있어서 구멍이 좀 보이고 그걸 톡 터트리면 뭔가 이렇게 진물이랑 이렇게 팍 나오는 거.
네.
지금 쫑피디가 엄청 공감 많이 하고 있는데 쫑피디 그 피부 사진 인서트 따서 넣어주세요.
저요? <laughs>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한 번쯤은 누구나 경험을 하실 거예요. 근데 갈립니다, 방향이. 어떤 사람은 그 과정을 거치고 나서 조직이 재생이 잘 돼요. 이만큼의 공간이 염증이 있다가 펑 터지고 나갔는데 잘 메꿔져서 평평하게 재생이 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음.
파인, 그렇게 이제 재생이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저 우리 이제 피디님들도 피부에 이제 몇 군데 이제 구멍, 분화구라 그러죠. 이런 것들이 좀 발생을 하는데요. 발생하는 데는 순서가 있어요. 처음에는 여드름성 홍반이 먼저 생깁니다. 되게 붉은 염증이 있다 보니까 혈관들이 많이 늘어나게 되고 되게 붉어지고 자국이 생겨요. 그리고 사람에 따라서 색소 침착이 따라오는 경우가 있어요. 붉은 자국, 그리고 되게 검붉은 자국. 그러다가 회복이 좀 잘 안 되면은 파이는 흉터가 생기는 거죠.
이렇게 뾰족하게 생긴 아이스픽 흉터, 박스 형태로 생긴 박스형 흉터, 그리고 이렇게 부드럽게 파인 롤링형 흉터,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분류할 수 있는데 이렇게 다양하게 좀 파이는 흉터가 생깁니다. 이게 없는 사람은 정말 운이 좋은 경우예요. 여드름이 아예 안 났거나 여드름이 났는데 잘 지나간 경우. 우리가 흔히 이제 짜지 마라 짜지 마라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보통 이제 과도하게 짜게 되면은 그 염증이 차있던 공간이 갑자기 뻥 비면서 미처 새살이 올라올 시간을 못 주기 때문에 파이는 흉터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 좀 여드름이 활발한 중학생 혹은 고등학생 혹은 성인 초창기 여드름 입문자시라면 가급적이면 손을 안 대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가까운 피부과 전문의 병원을 찾아가셔서 좀 케어를 받는 게 좋아요. 간단한 압출이라든가 배농이라든가 아니면 염증 주사 같은 것들을 아주 살짝 맞았을 때는 회복에 되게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럼 이런 여드름 흉터에 대해서 지금까지 알아봤는데, 그럼 이 흉터를 어떻게 치료할 것이냐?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렵습니다. 네, 되게 어려워요. 환자분들이 물어봐요. 선생님, 저 완벽하게 피부가 좋아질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면 저는 되게 소심하게 말씀드립니다. 80% 되게 애매하죠. 완벽하게 평평한 상태의 피부를 기준으로 한 80%? 소극적으로 따지면 한 70% 정도까지 돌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다양한 여드름 환자분들이 찾아오시는데 여드름 흉터 환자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7, 80% 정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 어떤 환자분들은 와, 희망은 있어 나에게. 이런 환자분들도 있는가 하면은 이게 결국엔 뭐예요? 안 좋아지는 거네요 라고 이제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 사진을 찍으면 다릅니다, 여러분. 치료를 받고 나서 사진을 찍으면은 예전에는 보기 싫었던 내 피부가 이제는 봐줄만 해요. 요게 치료 안 한 것과 치료한 피부의 차이라고 봐요. 그래서 개인적인 가치관이 있지만 나에게 돈과 시간이 어느 정도 투자할 여력이 있다라면은 치료는 무조건 받는 게 좋습니다. 이미지가 달라져요. 울퉁불퉁한 어떤 일반 노면이 아니라 약간 그래도 비교적 부드럽게 울퉁불퉁한 표면으로 바뀌실 수 있고요. 그게 이제 사진을 찍었을 때 혹은 면접을 봤을 때 여자친구를 만든다거나 혹은 물생일 때 중요한 것들이 있잖아요. 외모가 좀 중요한 순간들, 이제 그때 조금 빛을 볼 겁니다. 그래서 여드름 흉터를 치료하는 방법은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요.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최대한 한 번에 많은 치료를 받아라입니다. 이게 무슨 개소리냐고.
이 뭔 개소리!
아까 말씀드렸듯이 홍반도 있고 색소 침착도 있고 파인 흉터도 있잖아요. 이 모든 거를 동시에 치료를 해야 돼요. 그렇게 치료한 이유는 뭐냐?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기 위해서 그래요. 이걸 따로따로 언제 치료하고 있어요? 일단은 비용은 고사하고라도 시간이 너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동시에 치료하는 게 좋고요. 그래서 다양한 레이저로 다양한 작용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드름 홍반만 해도 우리가 흔히 이제 VB 퍼펙타라는 혈관 레이저로 치료하면 홍반이 좋아질 것 같죠. 근데 막상 많이 해보면 이게 안 좋아져요, 홍반은.
왜냐면은 그 진피 조직들이 전체적으로 좀 순환이 되면서 개선이 돼야 홍반도 풀리거든요. 그래서 한 가지 레이저로 주구장창 해봤더니 안 돼요. 결국엔 combination 치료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브이브 퍼펙타 그리고 fractional 레이저. 보통 프락셀 많이 하는데 fractional 레이저도 정말 피부과 전문의가 하는 제대로 된 fractional 레이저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피부 표면도 정리가 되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고주파 플라즈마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다양하게 표면 정리하는 장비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복합적으로 사용하되 피부 장벽이 손상되지 않게끔, 내 피부가 너무 예민해지지 않게끔, 그리고 홍반과 색소 침착과 파인 부분들이 동시에 조금 개선될 수 있게끔 치료를 해주는 것이 여드름 치료의 핵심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파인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다양한 레이저 치료만으로 좋아지진 않습니다. 피부가 이렇게 꺼져 있으면 밑에 이제 섬유 조직이 엄청 땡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끊어주는 subcision이라는 치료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꺼져 있으니까 좀 뭔가 메꿔주는 치료, 뭐 필러나 혹은 뭐 스컬트라, 그리고 채워주는 공간 치료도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보통 여드름 치료를 할 때 이 모든 것들을 다 포함을 시켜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복합 치료야말로 여드름 흉터 치료의 가장 빠르고 효과적으로 확실한 치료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빨리 말했죠. 사실 이게 다예요. 선생님 더 자세히 알고 싶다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내용은 의사가 알면 돼요. 환자분들은 내용보다는 실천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이 흉터가 끝난, 치료가 끝난 다음에 여드름이 재발되지 않게끔 준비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걸 동시에 하셔야 돼요. 흉터 치료 백날 해봐야 여드름이 다시 나면은 소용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발 억제와 흉터 치료를 동시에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 여드름 흉터 치료에 대해서 쭉 정리해드린 피부과 전문의 오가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